그다음에 약간 제가 그 유튜브 저널리즘 관련해서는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대한 얘기도 충분히 했고요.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의 그 애완견 발언의 배경에 대해서도 충분히 얘기했고요.
애완견 발언. 예.
그다음에 그 온라인에서 주로 온라인에서 활동하는 이제 뉴스타파나 뭐 이런 서울의 소리나 이런 인터넷 미디어, 뉴미디어 쪽에서 이루어진 활동을 레거시 미디어 쪽에서 인용 보도를 거의 안 하고 있다가 보도 안 하면 안 되는 상황이 왔을 때 이제 뭐 검찰의 해명을 제1보로 낸다든가 <laughs> 이런 실태에 대해서 다 얘기했어요.
신생 언론들.
제가 얘기했는데 그 균형을 맞춰서 편집을 할 만큼의 어떤 주고받기가 잘 이루어지지 않아 가지고 그게 다 편집됐어요.
예. 그렇죠. 일방적으로 말하는 것처럼 보일 테니까. 예.
그런 문제가 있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어제 방송을 녹화를 하면서 되게 좋았던 거는 방송을 보면서도 그랬는데 현직 저널리스트하고 대화할 기회가 거의 없었어요.
예.
그동안에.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었어요. 그러다가 김희원 기자하고 대담을 1시간 반 가까이 이렇게 녹화를 하는 과정에서 아, 직업 언론인들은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음.
그들과 그냥 뉴스 소비자로서 살아가는 우리들하고 사이에는 어마어마한 인식의 간극이 있구나를 확인하는 굉장히 좋은 기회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많이 이해하게 됐어요.
예. 예. <laughs>